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동규님을 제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규고요. 지난 오월 이십일일 날 입사한, 입사했고, 그리고 현재 시- 종로 씨엔씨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동규입니다. 앞으로 만나서 반갑습니다.
좀 틀렸는데 저희는 엔지 없이 그냥 갑니다. 편집 안 되죠, 우리? 네. 편집기가 없어요. 그냥, 그냥 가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을 드리면, 지난번에 그 진화장 선생님 인터뷰를 이제 동규님께서 진행을 했는데, 그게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네, 사실 이 인터뷰를 진행했던 가장 큰 이유는 우리 학원 내에서 이 좋은 강의를 만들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이 됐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내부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는데, 현재 지금 이제 선생님들과 그리고 우리 직원들 사이에서 어떤 이제 안 친한 건 아니지만 좀 블록화가 돼 있지 않나. 그러기 위해서 이제 좀 내부적으로 좀 서로를 잘 알아가는 시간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네, 이런 인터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게 무슨 특별한 뭐 이름이 있는 겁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 이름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어, 카카오톡에서 유래된 파고다 토크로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파톡입니다.
평소에 커뮤니케이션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가요?
네네. 네. 어, 실제로 이 커뮤니케이션에 관심이 많아서 어, 대학 시절부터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전공을 했었고, 또 이제 방송국 인턴 등을 하면서 이렇게 문화 콘텐츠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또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증진하는 활동에 관심을 가져왔고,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쪽 관련한 어, 업무를 하고 싶은 게 사실 제 소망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파톡을 본인이 계속 진행을 하시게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동규의 파톡이 되는 거네요?
어, 네, 앞에 이동규라는 이름이 붙는 게 좀 부담이 되긴 하는데, 어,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본인 얼굴이 카메라에 잘 맞는 얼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 <laughs> 지금 되게 걱정이, 걱정이, 아, 많이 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렇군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파톡을 진행을 이제 하시게 되는데, 그 진행을 앞으로 하면서 특별한 뭐 계획이 있으시면은,
음, 네, 앞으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내부 커뮤니케이션을 활성화시키는 이제 방안으로 추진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직원들의 어떤 소소한 일들 혹은 어떤 같이 함께 기뻐할 일들을 나누고, 물론 이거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선생님들께서도 축하해드릴 만한 일들 있으면 제가 반드시 찾아갈 거고요. 어, 그뿐만 아니라 어떤 다들 함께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들 혹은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 있으면 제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죠.
네네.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앞으로 선생님들 또는 직원분들을 다 이제 만나시게 될 건데, 그럼 모든 분들을 만나시나요? 아니면은 몇 명 특별한 분들만 진행을 하시게 되나요?
어, 사실은 모든 분들을 만나는 게 어, 가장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제 자신도 선생님들에 대해서 다 아는 게 아니고, 왜냐면 전 본원에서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생님들을 다 알아가는 데 있어서 모두를 찾아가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모두를 인터뷰하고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 만약에 이제 너무 여기에 나오는 게 싫으신 선생님들이 있다면은 제가 어떤 뭐 편의를 봐드릴 수는 있겠지만 모두 만나겠습니다.
음. 아, 그러면 앞으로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 이제 그 만나시게 될 분들에게, 음, 어떤 당부의 얘기 또는 뭐 도움의 말씀 이런 게 있으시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네네. 네. 네. 어, 네. 어, 카메라를 너무 의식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어떤 같이 인터뷰하는 게 내가 나를 뽐낸다라는 의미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어떤 경험을 함께 나눈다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선생님들께서도 이런 어떤 나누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자리에 대해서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있다면?
어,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어, 뭐라고 할까요? <laughs> 네, 이제부터 우리 파고다가 또 더 나은 소통을 위해서 또 한 걸음 이렇게 나아가는 어, 어떤 새로운 어떤 코너라고 해야 될까, 이게 만들어지는데 어, 우리 모두 같이 잘 소통해서 더 나은 파고다 그리고 더 나은 강의 우리 만-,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앞으로 이동규의 파고다 톡을 맡게 될 이동규 사원님이시죠?
<laughs> 이동규 사원입니다.
네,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